안녕하세요. 스란스란입니다. 여러분은 영종도 가시면 어디 카페를 가시나요? 제가 이번에 신상 카페 들고 왔습니다. 바로 영종도에 있는 베토벤 하우스인데요. 여기는 일반 카페랑 다르게 청음 카페입니다. 음악을 들을 수 있는 카페인 거죠. 그런데 카페 가서 음악만 듣고 커피가 맛없으면 안 되겠죠? 여기 사장님 커피 좀 진심이셨습니다. 한쪽 벽면에요, 굉장히 여러 가지 자격증들이 걸려 있었는데요. 커피 맛에 대한 신뢰가 아주 팍팍 올라갔습니다. 그럼 커피랑 함께 먹을 베이커리도 한번 살펴볼까요? 여기 베이커리는요, 다른 곳에서 공급해오는 것이 아니라 직접 만들고 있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빵들이 비어져 있어도 시간이 조금 지나면 바로바로 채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대표빵인 코코넛 단팥빵이 비어져 있었는데요. 나중에 채워주셔서 맛볼 수 있었습니다. 메뉴판 보시면요, 생각보다 음료가 저렴한 편은 아니었고요. 아직 브런치 메뉴는 준비 전이었습니다. 옆에서 드립커피 내리고 계시길래 살짝 찍어봤습니다. 지금 보시면 굉장히 그람수를 섬세하게 맞추고 계셨는데요. 제가 한번 여쭤보니까 그람수는 로스팅 상태와 원두 향에 따라서 매번 그람수가 달라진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영상을 찍으니 조금 긴장하신 듯 하셨습니다. 아무래도 섬세하게 맞춘 커피 양이다 보니까 물 온도도 굉장히 섬세하게 맞추셨고요. 그러다 보니 맛있는 드립커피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 아닐까요? 어떻게 여러분 커피 향이 느껴지시나요? 제가 주문한 빵들입니다. 바게트와 소금빵 그리고 블루베리 스콘을 시켰는데요. 전반적으로 빵 맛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추가되었던 코코넛 단팥빵입니다. 제가 코코넛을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따뜻한 코코넛 안에 가득 들어있는 단팥이 굉장히 조화스럽게 잘 어울렸습니다. 정성이 가득 들어있었던 커피를 마신 뒤에 저는 2층 청음실로 가볼 겁니다. 올라가는 계단에 베토벤의 그림도 그려져 있었는데요. 이거 굉장히 멋있었습니다. 자, 여기가 바로 2층 청음실입니다. 청음실 입장 시에는 입장료 15,000원이 필요한데요. 생각보다 비싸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음악을 감상하고 싶은 분들만 들어가다 보니까 생각보다 더 좋은 시스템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잠시 음악을 감상해 보시겠어요?
어떻게 들으셨나요? 여기 청음실에는 약 10,000여 장의 앨범과 LP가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고요. 이곳에 있는 스피커 설치에만 무려 6억을 투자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무려 6억짜리 스피커가 어떤 소리를 내고 있는지 한번 궁금하시면 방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픈한 지 얼마 안 돼 조금 미흡한 점이 있었지만 6억짜리 청음카페 한번 방문해 보시는 거 추천해 드립니다. 그럼 모두 안녕!